특히나 최준희 씨의 이름이 이슈가 될 때마다 관계자 혹은 지인들로부터 중재를 해주겠다는 연락을 수차례 받고 있다. 이로 인한 피해가 극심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저는 최근 최진실 씨의 어머니와 직격 인터뷰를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외손녀인 최준희 씨가 외할머니에 대해서 불법 침입 혐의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준희 씨는 CCTV 영상을 공개하는 한편 외할머니가 여경을 상대로 욕설과 폭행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외할머니의 인터뷰를 통해 이와 같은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밝혀졌습니다. 전 국민적으로 엄청난 이슈를 모았던 사안인데요. 이를 통해서 최준희 씨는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해서 외할머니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학교 폭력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이 됐었는데요. 자, 바로 이 부분에서 간과한 한 가지 중요한 팩트가 있습니다. 바로 피해자의 입장인데요. 이와 같은 최준희 씨의 태도에 대해서 피해자는 과연 어떤 입장일까? 피해자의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피해자의 상황을 한번 물었습니다. 법률 대리인은 관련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안을 언급하기 어렵다면서도 분명한 한 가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피해자의 상황은 어떤지 공론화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한다. 학폭 문제 자체가 아예 공론화되길 원치도 않고 아예 남남처럼 있고 싶다. 최준희 양이 학폭 문제에 대해 쌍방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명백하게 사실이 아니다. 피해자는 지금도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아무래도 피해자가 유명인의 딸이다 보니까 최준희 양이 언론에 오르내릴 때마다 소환이 되고 있다. 특히나 최준희 씨의 이름이 이슈가 될 때마다 관계자 혹은 지인들로부터 중재를 해주겠다는 연락을 수차례 받고 있다. 이로 인한 피해가 극심한 상황이다. 피해자는 단 한 번도 관련 사안을 외부에 알린 적이 없다. 앞으로도 특별한 계기가 없는 한 알리지 않을 생각이다. 부디 학폭 이슈에 대해서만큼은 피해자의 입장을 생각해서 언급조차 되지 않기를 바란다. 이와 같은 입장이었습니다. 피해자가 학폭 이슈에 대해서 분명하게 언급되지 않기를 바란다 라는 입장을 밝힌 만큼 저 역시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메시지만큼은 분명하게 전달해 달라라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